예, 반려동물 해부 생리의 이해에 대해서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좌의 목적은 우리가 지금 반려동물 천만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밖에 나가시면 반려동물들을 쉽게 접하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현재 반려동물하고 같이 생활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는 아닌 분도 계실 거고요. 하지만 관심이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런데 이런 반려동물과 같이 생활하느냐 안 하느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사회적 인식이 굉장히 그동안 급격하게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물 복지와 그 다음에 동물 보호에 대한 어떤 개념들도 굉장히 많이 발달이 됐고요. 그리고 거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회적인 합의나 또는 법령이나 제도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구체화되고, 그리고 상당히 이제 반려동물뿐만 아니고 환경을 생각하는 여러 가지 사회적 합의가 많이 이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시대를 살면서 적어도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반려동물뿐만 아니고 일반 동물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구조와 그 다음에 생리 현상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은 이 동물 복지 개념이나 또는 동물 보호 개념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공감대를 이끌어낼 수 있는, 또 찬성할 수 있는, 이전에는 관심이 없었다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배움으로 인해 가지고 좀 더 환경 친화적인 그런 마인드를 가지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런 강좌를 개설을 하게 됐고요. 본 강좌의 내용은 <laughs> 저도 수의사입니다만은 수의사가 배워야 될, 알아야 될 정도의 그런 깊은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간단히 예를 들면 TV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의학 드라마들 있잖아요. <laughs> 그 의학 드라마를 봤을 때 전부는 아니더라도 일부는 아, 저 용어는 들어본 것 같다 하는 그 정도의 수준 정도, 그 정도까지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키우시는 분들은 대충적으로 경험적으로 좀 아시는 부분들도 좀 있겠지만은 보다 체계적인 어떤 지식 전달을 위해서 개설한 강좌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